오늘은 약수와 배수에 대해서 배울게요. 약수와 배수, 약배수. 세정수 ABK 사이에 B는 AK인 관계가 있을 때 A를 B의 약수, B는 A의 배수라고 한다. 마찬가지로 K는 B의 약수라고 해도 되고요. B는 K의 배수라고 됩니다. 이럴 경우 B가 A로 나눠 떨어진다 해서 A bar B 이렇게 배웠죠. A bar B. 그래서 A bar B에 대해서 설명을 지난번에 했었죠. 요거의 의미는 A가 B를 나눈다. 중요한 기호는 아닙니다. 이렇게 편의상 설명입니다. 그러니까 A는 B의 약수, B는 A의 배수. 그래서 전에 설명한 적 있으니까 간단하게 하면 이렇게 해도 되고, A는 B의 약수, 팩터다 이렇게 해도 되고, B는 A의 배수다. 그래서 좀 전에 이제 했듯이 A는 BK인 정수 K가 존재한다 이렇게 표현을 해도 다 같은 말이에요. 이걸 만족하는 정수 K가 존재한다. 그래서 기호를 알아두시고요. 자, 이런 걸 우리가 가분성이라고 하고, 그 가분성에 관한 정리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가분성에 관한 정리들이 있는데, 처음에 이제 A는 0을 나눈다. 0은 모든 수의 배수인데, 이때 첫 번째는 요 A는 0이 되면 안 되겠죠? 이렇게 되면 되고, 자, A가 어떤 정수면 자, 1은 모든 정수의 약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자기 자신 자기 자신을 나눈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A가 B를 나누고 C가 D를 나누면 A하고 C를 곱한 거랑 B하고 D를 곱한 거는 서로 다 약배수관계 성립한다. 또 A가 B를 나누고 B가 C를 나누게 되면 A는 C를 나눈다. 자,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A가 B를 나누고 B가 A를 나누면 A랑 B랑 같다 이런 얘기인데, 여기서는 왜 이렇게 되어 있냐면은, 자, 여기 자, 잠깐만요. 여기 이제 이게 뭐냐면 절대값 A랑 절대값 B랑 같은 거라서 그래요. 이걸 풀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같다고 놔도 되고요. 그렇죠. 물론 이제 B는 플러스 마이너스 A다 이렇게 되고, A가 B를 나누는데 B가 0이 아닐 때 절대값 A는 절대값이 작거나 같다. 만약에 이제 이게 0이라는 놈은 모든 수의 배수다 보니까 이게 0이, B가 0이 되면 그 절대값이 이쪽이 더 커질 수가 있죠. 그런 문제도 되는 거고, A가 B를 나누면 A분의 B가 정수다는 얘기고, A가 B를 나누고 A가 C를 나누게 되면 임의 정수 XY에 대하여 A는 BX 더하기 CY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이제 여기다가 마이너스까지 이렇게 넣어도 되겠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그래서 증명은 뭐 어렵지 않으니까 지금 여기 이런 모양을 만들어 가지고 증명을 해보면 됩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기 때문에 증명은 생략할 테니까 이런 걸 가분성이라고 하고 나눠 떨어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divisibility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즉 나눠 떨어짐, 나눠 떨어짐에 관한 그런 관계식이라고 부르고, 이것도 뭐 다른 말로는 뭐 약수의 연산 법칙이라고도 해요. 정수론에서는 자주 쓰는 테크닉이니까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어요. 가분성에 관한 정리 마치고 진도 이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다음 페이지에 보면 이제 두 번째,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 정의가 나와 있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정수 AB에 대하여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하는 양의 정수 D를 A와 D의 최대 공약수라고 하고, 그리고 D라고 놓기도 하고 GCDAB라고 놓기도 하고, 이거를 그냥 A, B라고 놓기도 해요. GCD 생각하는 거죠. 같은 기호니까 어렵게 하지 마시고, 일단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은 이제 이 D를 그 A와 B의 최대 공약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D는 A를 나누고 D는 B를 나누니까 D는 A와 B의 공약수라는 의미가 있고, 이 공약수 중에 가장 큰 거라는 의미로 이 두 번째 어떤 공약수 D를 넘지 못한다. 여기 있는 공약수들이 있는데 이 공약수가 D를 나누게 되면은 어떤 공약수도 D를 넘지 못한다. C가 D를 나눈다는 얘기는 C가 D 이하다 이런 얘기니까. 그 다음에 서로소라는 개념이 나오고요. 서로소. 자, A, B 최대 공약수 이룰 때 이 두 정수 A, B를 서로소라고 부른다. 그래요. 그래서 A, B는 서로소. 그래서 이제 A와 B가 최대 공약수가 1뿐이다. 이러면 우리가 서로소 이렇게 보면 서로소, 그리고 relatively prime 또는 coprime 뭐 여러 가지 같은 용어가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최대 공약수의 두 가지 그 조건을 잘 봐두시고 이제 진도를 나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그 다음에 거기 1번 한번 문제 읽어보시면 ABQ가 정수일 때 B는 0보다 크다고 한다. 이럴 때 GCD AB는 B임을 증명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 뭐 굳이 증명할 필요는 없는 건데 그냥 해볼게요. 일단 A는 BQ라고 했으니까 B는 A의 약수가 됩니다. 이 말은 B는 A보다 작거나 같은 의미다. 이렇게 보면 돼요. 문제 Q가 뭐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 여기 절대값 붙여볼게요. B가 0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절대값 음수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B의 크기는 G 절대값은 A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된 거죠. 근데 B라는 놈은 자기 자신을 나누기 때문에 B는 아무리 커도 자기 자신인 거죠. 그러니까 B 이렇게 이제 이런 거 기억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C가 A를 넣고 이렇게 남는데, B가 B를 나누고 B가 A를 나누게 되면 B는 절대값 B는 A보다 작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A를 나누는 C가 있고, 또 이제 조건 2를 보는 거예요. 일단은 B는 여기서 이제 첫 번째는 B는 A와 B의 공약수라는 조건 2를 만족하는 걸 알 수 있었고요. 두 번째, C가 A고 C가 B를 나누는 어떤 공약수라고 치면 이 C는 A하고 B가 있는데 C가 B를 나누게 된 거죠. B가 더 작으니까. 이랬죠. 그러니까 B가 바로 최대 공약수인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C는 B가 최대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최대 공약수가 맞죠. 2번을 만족이다. 문제 조건 1을 만족해서 따라서 이제 조건 1을 만족함으로 GCDAB는 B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당연한 걸 증명한 거고. 다음 이제 유클리드 호제법 들어갈게요. 자, 유클리드 호제법인데 여기 지금 요 놈이 유클리드 호제법은 아니고요. 요 놈은 요렇게 박스를 치고 이거는 이제 lemma라고 적을게요. 이걸 먼저 증명하고 저 오른쪽 위에 이제 그 나눗셈 알고리즘 요거는 따로 하고 여기 오른쪽에 유클리드 호제법을 따로 쓸게요. 여기 자리가 좀 애매한데 여기다 다시 정리하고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클리드 호제법이 뭐냐 이런 얘기인데, A는 BQ 더하기 R이면 나눗셈식이거든요. A하고 B의 최대 공약수가 A와 B의 최대 공약수가 B와 R의 최대 공약수 같다. 그래서 A, B의 최대 공약수랑 BR의 최대 공약수 같다. 이거 증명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증명은 간단한데 일단은 M이라는 놈을 잡을게요. M은 A, B의 최대 공약수, N은 BR의 최대 공약수라고 하자. 이렇게 쓸게요. 여기 GCD는 뺐어요. A, B의 최대 공약수는 M이고 BR의 최대 공약수는 N이라고 하자. 이렇게 놓으면 돼요. 첫 번째, 자, M이 A, B의 최대 공약수라고 했고 N이 BR의 최대 공약수를 놨는데 M이 A, B의 최대 공약수가 되면 이 M은 A도 나누고 이 M은 B도 나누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쪽, 이 놈을 보면은 M이 A를 나누기 때문에 A는 BQ 더하기 R이라고 했잖아요. BQ 더하기 R을 나누게 되고, 약수 연산법칙에 의해서 M이 B를 나누니까 결국 M은 R을 나누게 되는 결과를 낳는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보면은 요 놈하고 요 놈을 잘 생각해 보면은 결국 M이 B도 나누고 R도 나누는 BR의 공약수라고 할 수 있어요. 다시 쓸게요. 잘 안 보시면 안 보일 것 같은데 M은 BR의 공약수, M은 B와 R의 공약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M이 B도 나누고 R도 나누고 있죠. 공약수면은 결국에 이 M은 누굴 나누냐면 GCD 쓸게요. GCD BR, BR의 최대 공약수를 나눈다고 할 수 있죠. 따라서 M은 N을 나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여기서 M은 좀 이따 B 뺐습니다. 즉 M은 N보다 작거나 같은 사실을 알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다시 두 번째 돌아가서 N이 BR이라고 놨기 때문에 N이 BR이라 놨기 때문에 이 BR이 나면 이 N은 B도 나누고 N은 R도 나누죠. 그럼 이제 얘를 가만히 보면 지금 이제 이쪽 걸 볼게요. 자, N은 R을 나누는 거 얘를 보면은 N은 R은 A-BQ죠. 이게 나누고 N은 B를 나누고 있으니까 이 결과 N은 A를 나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럼 다시 돌아와서 이제 요 N은 B를 나눈다는 사실하고 N은 A를 나눈다는 사실을 통해서 뭘 할 수 있냐? N은 B와 A의 공약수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이 말은 N은 GCD, BA, AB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말이 AB의 최대역수 BA고 A 최대역수 같으니까 N은 M을 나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고, 즉 N은 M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결국 이제 다 구했는데, 자, 요 놈이랑 요 놈을 가지고 해도 되고 M이 N을 나누고 N이 M을 나누는 걸 통해서 어쨌든 따라서 저 두 가지에 대해서 M하고 N은 같다는 게 증명이 됐죠. 즉 AB의 최대역수랑 BR의 최대역수가 같다. 그렇죠. 이제 이게 유클리드 제곱법의 lemma고, 이제 유클리드 제곱법이 뭐냐? 유클리드 알고리즘이라고 하는데 이 오른쪽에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에 정리하면은 이제 일단 요거는 이제 theorem이라고나 할까요? Theorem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유클리드 제법, 영어로 Euclidean algorithm, 이거 알고리즘, 그래서 알고리즘.